안녕하세요. 미니멀 곰순이입니다. 어, 한 주 정산하러 왔고요. 음, 일주일이 아직 내일 남았는데 제가 하루 먼저 정산을 하러 왔어요. 이유는 제가 내일 약속이 있는데 어, 나갔다 오면 좀 늦을 것 같고 음, 내일 영상을 찍기도 좀 힘들 것 같고 일요일에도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벤트 영상을 이번 주 정산 영상, 영상하고 같이 올리기로 해서 기간이 너무 이제 시간이 늦어질까봐 제가 그냥 하루 먼저 당겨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예산을 정산하고 다음 주 예산까지 잡고 그리고 그 뒤쪽에 이벤트 영상을 올려볼게요. 일단 하루, 오늘도 이제 더 이상은 안 쓰겠다고 <laughs> 강제 지출을 막았고요. 이제 그래서 여기까지 그냥 마감을 쳤습니다. 이십오만 원 예산, 예산에서 당시에 선저축 삼천 원을 했었고 그 나머지 이십사만 칠천 원 예산으로 음, 지출은 십오만 팔백 원 했고요. 목적 저축은 사용 금액이 없었고 잔액이 구만 육천이백 원이 남았습니다. 사용 내역은 마트 장본 것들하고 마트장 뭐 거의 그런 것들이에요. 마트장하고 커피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잔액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식비에서 이만 원 영수증 빼고 외식에서 삼만 원, 생필품은 구입하지 않아서 이만 원, 그리고 기타 금액에서 이만, 이만 육천 원 남았거든요. 잔돈 빼고 이만 육천 원. 그래서 구만 육천, 저 구만 육천 원 남았고요. 여기 예산 금액하고 이백 원 차이 나는데 동전은 제가 따로 다 생기면 저금통에 넣어버려서 이게 없을 때가 있어요. 구만 육천 원은 어, 생활비 잔액, 생활비 잔액에 적어주고 저축해 두겠습니다. 구만 육천 원. 지난주에 남은 거랑 요번 주에 요거 저축은 못 해주고 요거는 다음 주에 저축해 줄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이만 팔천 원하고 요거 합친 거 십이만 사천 원.
이 주분 이거는 다음 주에 같이 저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이거는 이번 주 예산을 가져왔고요. 부수입이 있었습니다. 부수입은 어, 천만 원 예금 들어둔 것에 대한 육 개월치 이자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각조각 제가 갖고 있는 주식에서 아주 조금씩 배당금이 입금됐더라고요. 합계가 이만 이천삼백, 이만 이천삼백 원인데 삼백 원은 빼고 이만 이천 원 가져왔는데 되게 조각조, 되게 조, 주식이 조금밖에 없어서 금액이 아주 조금씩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거 같이 저축해 줄게요. 음, 먼저 배당금 이만 이천삼백 원, 만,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이만 원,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그리고 천만 원에 대한 예금 이자가 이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이자가 얼마 안 돼요. 계속 줄어들고 있네요. 요거는 십사만 이백팔십 원 빼고 십사만 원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합친 거 부수입 저축으로 해주겠습니다. 참, 여기 있는 돈은 제가 저번 주에 또 한 육십만 원 정도를 통장에, 파킹 통장에 입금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페이크 머니로 갖고 있고, 여기 나머지 삼만 원 정도에 대한 것만 현금으로 갖고 있네요. 이것도 이렇게 합쳐주고, 돈이 조금 모이면은 다시 입금시켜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입금시킨 내역을 통장 내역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에 한번 부수입으로 모아진 거 백만 원을 입금했고요. 그리고 한번 딸기저축 폭파한 거 삼십만 원 저축했고, 그리고 부수입으로 중간에 삼십만 원을 또 입금시켜줬고요. 그리고 그, 어, 제가 얼마 전에 입금한 부수입 삼으로 해서 육십만 원 현금으로 또 입금을 시켰어요. 그리고 그때 아동수당으로 모아둔 백만 원도 같이 입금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잔액은 오백사십만 원 이렇게 모았습니다. 이 통장은 저의 부수입하고 또 그 목적 저축에 대한 금액을 입금시켜 놓는 통장이에요. 현재 오백사십만 원 있고 현금하고 합치면 육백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이 지금 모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예산을 잡아주겠습니다. 한 주 예산은 아, 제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찍느라고 은행을 못 갔다 왔어요. 그래서 은행에, 은행에 입금하려던 돈 현금 조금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페이크머니로 가져왔는데, 이거는 제가 내일 은행에 갔다 오게 되면 음, 돈을 찾을 수 있는 곳에 이, 그 내일 나가서 찾을 수 있으면 요거 다시 현금으로 바꿔둘 거예요. 일단은 페이크머니로 예산을 짜겠습니다. 십오만 원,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렇게 이십오만 원이고요. 식비에, 식비에, 식비에 십삼만 원, 외식 배달에 오만 원, 그리고 생필품에 이만 원, 그리고 기타에 나머지 오만 원 넣어두겠습니다. 이렇게 예산을 짜줬고요. 어, 제가, 어, 이제 그 이벤트에 대한 영상을 뒤에 같이 찍어 놓은 게 있어서 붙일 거예요. 그거 참고해서 해주시고, 참고로 이벤트 기간을 이 영상 올라가는 시점부터 삼십 일까지 댓글로 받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삼십 일까지의 댓글을 모아서 추첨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삼십 일까지예요. 그러면 뒤에 이벤트 영상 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멀 곰수니 구독자님들을 위해 첫 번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항상 제 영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현생러들, 현생러들처럼 제가 손재주가 별로 없다 보니까 어, 만들어서 이렇게 선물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게 좋을까 고민하다가 현금 생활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템들로 제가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는 계산기, 쿨킬러 계산기고요. 두 번째로는 작은 램프 준비했는데 현금 생활 할 때 테이블에 잔잔한 빛으로 예쁘게 꾸며보시라고 작은 램프 준비했고요. 요렇게 생겼거든요. 하단에 온오프 버튼 있고요. 되게 귀여워요. 이게 상당히 좀 작은 사이즈인데 귀여워서 제가 요거 선택해 봤습니다. 참여 방법은 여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참여할 때 파란 하트, 본인의 닉네임, 그리고 일 번, 이 번 중에 번호 선택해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 만나요.